최근 왁물원의 회원 수가 60만 명을 깨고 59만 8천 명으로 줄어들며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보이고 있는 와중에 또다시 충격적인 과거가 드러났습니다. 바로 카페 순위를 조작하기 위해 왁물원 회원이 직접 자동 글쓰기 매크로를 개발하고 배포까지 했다는 사실인데요. 굿즈 구매를 위해 동원된 또 다른 매크로 문제까지 드러나면서 왁물원의 불법 프로그램 사용 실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다시 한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논란이 된 매크로 프로그램의 이름은 이름부터 황당한 똥글 제조기입니다. 왁물원의 한 회원이 직접 코드를 짜서 개발한 뒤 카페에 버젓이 공유까지 한 프로그램인데요. 함께 공개된 작동 영상을 보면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네이버 로그인 창을 띄우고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왁물원 카페로 이동해서 정해진 내용의 게시글을 반복적으로 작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난히 왁물원 카페에는 땡땡씨, 땡땡온처럼 의미 없는 단문으로 도배하는 소위 똥글 문화가 있는데요. 물론 많은 회원들이 직접 손으로 복사, 붙여넣기를 하며 이런 활동에 참여했겠지만 이번에 드러난 똥글 제조기의 존재는 그중 일부가 비정상적인 프로그램을 이용한 조직적인 순위 조작 행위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프로그램을 배포한 회원의 대담한 태도입니다. 이 회원은 심지어 똥글 제조기의 성능 개선을 위해 베타 테스터를 모집한다는 글까지 올렸는데요. 초기 버전이라 아이디와 비밀번호 저장 기능이 없어서 프로그램을 켤 때마다 직접 로그인해야 한다는 친절한 설명까지 덧붙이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매크로성 게시물들과 불법 프로그램들이 쌓이고 쌓여 과거 왁물원이 네이버로부터 제재를 받고 카페 폐쇄 직전까지 가는 결과를 낳았던 겁니다. 당시 문제가 된 게시물들을 실시간으로 삭제하며 겨우 위기를 넘겼음에도 과거에 이런 불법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자랑스럽게 공유하는 행태가 버젓이 존재했다는 사실 자체가 지금의 사태가 결코 우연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페 순위를 조작하는 똥글 제조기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왁물원에서는 이세돌 굿즈를 구매하기 위해 특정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새로 고침을 해주는 매크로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문제로도 논란이 있었는데요. 한 회원은 스마트폰 세대를 동시에 돌리며 매크로를 구동하는 인증사진을 올리기도 했고 갤럭시 스토어에서 특정 앱을 받아 매크로를 설정하는 방법을 상세히 공유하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죠. 이에 대해 일부 팬들은 사이트 서버를 터뜨릴 정도로 과도한 트래픽을 유발하는 것도 아니고 단지 새로 고침만 자동으로 해주는 건데 이게 왜 불법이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건 매크로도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댓글까지 볼 수 있었는데요. 대체 이들에게 매크로와 불법의 기준은 어디까지인지 되묻고 싶을 정도입니다. 삼성의 관련 앱 이용약관을 보면 서비스 이용으로 발생하는 모든 손해 및 피해에 대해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즉, 정상적인 사용 범위를 벗어나 문제가 발생할 경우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왁물원 팬덤이 루리웹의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4만 장의 고소장을 접수했다는 이야기가 퍼지는 등 팬덤과 외부 커뮤니티의 갈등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바로 이 루리웹 고소 사건의 전말에 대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